자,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비밀스럽고 또 가장 강력하다고 알려진 소프트웨어 회사죠. 바로 팔란티어의 속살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혹시 CIA, FBI, 펜타곤 같은 세계 최강의 정보기관들이 흩어진 정보 조각들을 하나로 꿰어 맞추려고 단 하나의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쓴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네, 바로 그 회사가 팔란티어입니다. 근데 이 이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바로 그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마법의 돌, 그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이름부터가 뭐 야망이 대단하죠. 근데 팔란티어가 대체 뭐라는 회사인지 제대로 알려면요, 우리 현대사에서 가장 뼈아픈 실패 사례 하나를 먼저 되짚어 봐야 합니다. 바로 9.11 테러죠. 이 사건 이후에 CIA가 내린 결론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정보가 없어서 비극이 일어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정보는 이미 다 있었는데 이걸 그냥 연결하지 못했다는 거죠.
전문가들은 이런 현상을 바로 데이터 사일로 문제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데이터들이 조직 안에서 여기저기 섬처럼 고립돼서 서로 연결이 안 되는 거죠.
자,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팔란티어의 역사가 한눈에 들어오죠. 시작부터가 좀 남다릅니다. 페이팔 마피아로 유명한 피터 틸이 2003년에 회사를 세웠는데 정말 놀랍게도 바로 다음에 CIA의 벤처 펀드 인큐텔로부터 투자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태생부터가 정부의 이 데이터 사일로 문제를 풀기 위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다가 2016년에는 기업 시장으로 눈을 돌렸고 최근에는 인공지능 플랫폼까지 내놓으면서 계속해서 영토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대체 이 거대한 데이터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다는 걸까요? 그 비밀병기가 바로 ontology라는 개념에 숨어 있습니다.
Ontology 좀 어려운 말이죠. 쉽게 말해서 조직이 가진 모든 지식에 대한 청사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온갖 곳에 뒤죽박죽 흩어져 있는 데이터를 가져다가 의미 있는 관계를 부여해서 하나의 똑똑한 모델로 만들어주는 일종의 지능형 지도 같은 겁니다. 이 비유를 보면 개념이 확 와닿으실 거예요. 기존의 데이터베이스가 그냥 물건만 잔뜩 쌓아둔 서로 연결되지 않은 상자들이 가득한 창고라면요. Ontology는 마치 모든 학과와 연구실, 도서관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대학 캠퍼스 같은 겁니다. 어디에 뭐가 있고 서로 어떤 관련이 있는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거죠. 정말 차원이 다른 접근 방식이에요. 자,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이게 그냥 항공편이랑 공항 목록을 쭉 나열한 게 아니에요. 특정 항공편의 지연이 어떤 항공기에 영향을 미치고 그 항공기는 어느 항공사 소속인지 이 모든 관계가 살아있는 지도처럼 한눈에 보이죠. 모든 게 어떻게 연결되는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 ontology는 어떻게 만드느냐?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마치 레고 블럭을 조립하는 것과 같아요. 자동차, 직원 같은 핵심 객체가 있고 색상이나 직책 같은 그 객체의 속성이 있죠. 그리고 운전한다, 관리한다처럼 객체들 사이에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 기본 블록들을 합쳐서 현실 세계를 아주 정교하고 유연하게 모델링하는 거죠.
자, 그럼 이 ontology라는 강력한 무기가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볼까요? 팔란티어의 대표 제품 두 가지, 고담과 파운드리가 각각 전혀 다른 세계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왼쪽이 바로 그 유명한 고담입니다. 국방, 정보작전 같은 아주 중대한 임무를 위해 만들어졌고요. 오른쪽은 파운드리인데 이건 복잡한 현대 비즈니스의 문제를 풀기 위한 말하자면 기업용 운영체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표를 보시면 딱 구분이 되죠. 고담은 주로 정부나 군대에서 쓰이는데 예를 들면 테러리스트의 자금 흐름을 추적하는 것처럼 정말 영화 같은 일들을 하고요. 반면에 파운드리는 대기업들이 사용합니다. 세계적인 항공기 제조사인 에어버스가 공급망 전체를 추적하는 데 쓰는 것처럼 말이죠.
에어버스의 사례가 정말 대표적인데요. 파운드리를 이용해서 자기들 운영 시스템 전체에 디지털 트윈, 그러니까 가상의 쌍둥이를 만든 거예요. 이걸로 부품 공급부터 항공기 정비 일정까지 이 모든 복잡한 과정을 시뮬레이션하고 최적화해서 관리하는 거죠. 정말 엄청나죠.
고객 명단만 봐도 이 회사의 영향력을 알 수 있습니다. CIA, FBI, 미 국방부 같은 정부기관은 물론이고요. 에어버스, BP, 모건 스탠리 같은 각 산업 분야를 대표하는 글로벌 기업들까지 정말 국가안보의 최전선부터 세계 경제의 심장부까지 깊숙이 들어가 있는 거죠.
바로 이 지점, 그러니까 데이터를 이렇게 깊고 구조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사실이 팔란티어에게 AI 시대에 그야말로 압도적인 경쟁 우위를 안겨줍니다. 그래서 팔란티어가 내놓은 게 바로 AIP, 인공지능 플랫폼입니다. 이게 뭐냐면 요즘 유행하는 강력한 거대 언어 모델들을 자신들이 이미 구축해놓은 그 안전한 ontology 틀 안에 직접 통합시켜버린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바로 여기서 팔란티어의 진짜 해자, 즉 경쟁사들이 넘볼 수 없는 강력한 방어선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챗GPT 같은 공개 AI에 우리 회사 기밀 데이터를 막 집어넣을 순 없잖아요. 보안상 정말 위험하죠. 하지만 AGIP는 다릅니다. 이미 안전하게 구축된 ontology 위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AI가 조직의 민감한 데이터를 외부로 유출할 걱정 없이 전체 맥락을 완벽하게 이해하면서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건 단순한 AI 챗봇이 아니에요. 조직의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전략가 AI의 탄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이 모든 것들을 관통하는 핵심은 뭘까요? 우리가 팔란티어에 대해 딱 한 가지만 기억해야 한다면 그건 뭘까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팔란티어는 그냥 데이터를 분석해주는 회사가 아니에요. 그들의 소프트웨어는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을 위해 존재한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실패가 곧 누군가의 죽음을 의미하는 그런 결정들이죠. 잠재적인 테러 위협을 찾아내거나 거대한 공급망의 어느 부분이 무너질지 정확히 예측하거나 혹은 분쟁 상황에서 다음 수를 결정하는 것처럼 정말 엄청난 무게를 가진 의사결정에 사용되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건 마지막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이토록 막강한 힘을 가진 도구가 우리 손에 쥐어졌을 때 과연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그 힘에 따르는 우리의 책임은 과연 어디까지일까요?